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01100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2월 10일 수요일 1시 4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고, 현재 진원생명과학은 1.21% 정도의 소폭의 하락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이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과 기술적인 흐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 놓으시면 이 종목에 대한 리뷰 영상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참고 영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은 현재 이제 코로나 백신, 치료제, 그 다음에 예방약을 연구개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고, 현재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임상이 차곡차곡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이 여전히 존재는 하지만 작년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다소 좀 관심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멀어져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세계 각국에서 백신도 지금 나오는 기업들도 많이 있고, 나온 백신들도 많고, 그다음 치료제에 대한 연구개발도 활발하게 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작년 한 해에는 기대감이 주가를 좀 끌어올렸었던 상황인데, 현재는 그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소 좀 시장에 관심에서 멀어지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계속해서 좀 겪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의 그나마 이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포인트는 결국에 설 연휴 이후에 나올 아마 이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제 백신이 국내 식약처에서 임상 승인을 받아서 임상을 진행 중에 있죠. 임상 1상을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FDA에 역시나 임상 1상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1월 19일 날 제출을 했기 때문에 아마 2월 중에 설 연휴 이후에 아마 이 부분에 대한 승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 부분들에서 미 FDA에서 임상 1상을 승인을 한다면 계획대로 FDA 임상 1상 승인 소식이 전해지게 되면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주가를 한 번 정도 강하게 반등으로 이끌어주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 연휴 이후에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하나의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부분들 뭐 치료제나 이런 부분들도 연구 개발을 하고 있지만 다소 조금 시간이 걸리거나 아니면 시간을 좀 확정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 연휴 이후에 미국의 FDA에 신청을 해놨던 백신 임상 1상 신청서에 대한 결과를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나왔을 때 얼마 전에 이제 부광약품이나 이런 종목들도 사실상 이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 좀 하락 흐름들을 보이다가 미 FDA에서 임상 2상 승인 나왔다 라고 하니까 단번에 거의 뭐 상한가에 육박하는 급반등이 나오면서 그동안에 하락했던 부분들을 단번에 만회를 해줬죠. 그리고 나서 물론 다시 또 빠질 수밖에 없지만, 미 FDA 임상 승인이라는 게 이런 파급 효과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뭐 진원생명과학이나 이런 종목도 지금 기대할 만한 요소, 설 연휴 이후에 좀 기대할 만한 요소는 미국에 제출한 백신 임상 1상 승인, 그 부분들 속에서 뭔가 제대로 된 반등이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될 거고, 기술적으로는 뭐 계속해서 좀 하락세죠. 왜 그러냐면은 주가의 추세, 호재나 이슈는 있지만 결국에 가고자 하는 방향 자체가 하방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슈가 있어도 그게 지금 주가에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고, 수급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옆으로 기면서 여기서 매매를 많이 하겠죠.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매매를 많이 하게 될 텐데, 하다가 이게 이 하방이 열리면서 이제 무너져 버리게 되면 결국에 여기서 이제 매매했던 사람들이 다 물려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무너지다가 다시 올라올 때는 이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 매도 심리 속에서 또 다 터져 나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반등을 줘도 여기서 웬만한 호재, 진짜 강한 호재가 아니면 이 흐름들을 제대로 돌파하면서 올라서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한참 놀다가 저점이 깨지면서 또 여기서 매매했던 사람들이 또 물려버리는 상황이고, 그러다 반등 나오니까 역시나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 매도 심리 속에서 매도가 또 나와버리고, 그리고 또다시 저점이 또 깨져버렸죠. 지금 잘 보시면은 저점이 이때 이제 또 저점인데 저점이 또 깨져버리니까 또 반등 나올 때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 매도 심리 속에서 나오는 거고, 역시나 지금도 이제 또 간당간당한 상황이 되고 있죠. 뭐 아직까지 저점이 이전 저점이라고 한다면은 지난 1월 말에 찍었던 이 자리가 저점이 될 수 있는데 아직까지 깨진 건 아닙니다. 저점에서 어느 정도 가격적인 방어가 조금 되고 있는데 그게 한 16,000원 정도에서 가격적인 뭐 이런 지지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좀 되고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16,000원이 무너져 버리면 다음번에 이제 15,000원 정도까지 또 내려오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또 물렸죠. 예, 물리면서 결국에 또 반등 나올 때 여기서부터 또 저항에 대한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연결고리를 확 끊어버리려면 여기서 이제 한번 강한 뉴스가 붙어줘야 되겠죠. 뉴스나 호재가 붙어줘야 여기서 이제 물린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팔려고 했는데 엄청난 뉴스가 붙어버리니까 야, 이거 팔면 안 되겠다라고 하면서 매도는 줄고 오히려 이 호재가 터졌으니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좀 더 강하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 있죠. 요런 이제 하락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호재가 터졌을 때 이런 부분들은 쉽게 만회가 됩니다. 근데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갔던 자리는 쉽사리 좀 돌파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거래량이 터진 자리를 무너졌다 그럼 올라올 때 그 자리가 굉장히 부담이 되거든요. 올라오기가 힘든데, 그랬을 때에 이 종목이 지금 가고자 하는 방향 자체는 아직까지는 하방이라서 현재로서는 추세선 하단 자리가 반등의 자리이자 매수의 자리이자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라고 보고, 그리고 RSI 상대 강도 지수가 30에 가까워지거나 또는 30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이건 이제 과매도 국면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기술적인 뭐 반등이나 이런 부분들을 점진적으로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여기는 이제 매도 자리라고 볼 수 없죠. 오히려 반등이나 이런 부분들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자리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나오게 된다면 최대 간다면 한 2만원대 초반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술적인 상승의 여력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FDA 승인이 나오고 그걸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정확히 한 달 반 정도 떨어진 부분들은 아마 만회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한 달 반 정도 떨어졌던 이 흐름을 만회해주는 그런 이제 모습은 되겠지만, FDA 승인 됐다라고 해서 크게 달라지는 건 없거든요. 말 그대로 그래 임상해라 이거예요. 그래 니네 임상 승인해줄게. 임상 시험해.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그렇게 올라가면 또 재료 소멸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뭔가 지금의 이 기술적인 흐름상 한 16,000원대 밑으로 한 15,000원 정도까지가 기술적으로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면 그런 이제 위치가 되는데, 시기적으로는 이제 어떤 뉴스가 붙을까 생각해서 보면 아마 이 뉴스가 연휴 이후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미 FDA 임상 1상 신청서 제출한 부분들 2월 중에 아마 이제 나오게 될 거고, 보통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뭐 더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한 달 정도 걸린다라고 했을 때 설 연휴 이후에 아마 이 미국에서의 임상 결과가 부각이 된다면 한 번 정도 그 한 달 반 정도 떨어진 이 흐름을 강하게 또 회복시켜 줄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나왔을 때 여기서 이제 쫓아붙으면 안 되겠죠. 어차피 이런 내용을 우리는 조금만 공부해보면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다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전혀 새로울 게 없거든요. 새로울 게 없고, 오히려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는 내가 안 팔면 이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팔고 나가는 그런 이제 상황들이 돼버리니까, 여기서 물려있던 사람, 여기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올라갈 때 분명히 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올라오는 흐름에서 비중을 좀 줄여가면서 매도를 하면서 현금을 확보하는 그런 전략이 가능한 그런 이제 흐름이겠죠. 그래서 지금 진원생명과학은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건의 흐름들이 되지 못하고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역시나 이 추세대 하단에서 RSI 상대 강도 지수 30 밑에 떨어졌을 때를 강력한 매수 자리이자 반등의 자리라고 보고, 그랬을 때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16,000원 아래로 15,000원까지는 강한 또 지지 라인으로서 여기에서는 반등에 대한 가능성을 더 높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대 가면 2만원대 초반 정도까지 갈 수 있고, 뭐 요새는 이제 한 10% 정도씩밖에 안 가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는데, 최대 가면 이제 뭐 한 2만 원대 초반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공간적인 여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설 연휴 전이라서 전반적으로 시장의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죽어 있고요. 그리고 기대할 만한 이슈도 한 설 연휴 이후에나 좀 나올 수 있을 만한 부분인 것 같아서 아마 설 연휴 끝나고 나서 좀 반등의 흐름이나 다음 주 정도에서 흐름을 이번 주에 저점 찍고 다음 주에 또 반등이나 이런 것들을 또 가져가는 그런 이제 한 주가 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상 주가가 5일선 밑에 있죠. 5일선 아래에 이렇게 형성돼 있으면 크게 뭔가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이게 오늘 양봉으로 이렇게 좀 돌려나가는 이런 이제 모습들이 나온다면 그때는 의미를 부여하겠죠. 왜냐하면 양봉이 나온다는 건 누군가가 저가 매수를 했구나, 이 구간에서, 이런 이제 흐름으로 인식해 볼 수 있으니까. 근데 음봉이 나온다는 거, 그다음 5일선 아래에 주가가 형성돼 있다는 거, 실질적으로 오늘 이제 여기서 저가 매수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건 현재까지는 없다. 이런 이제 시그널로 받아들이시면 되고, 혹여라도 좀 더 다음 주 초에 한 15,000원 정도까지도 살짝 내려올 수 있는 여지는 있는데, 역시나 여기서 양봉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떠주면 뭔가 이제 상승에 대한 신뢰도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남은 시간 동안에 뭐 크게 이제 저가 매수세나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유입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뭐 외인들의 수급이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다 단타 수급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할 건 없을 것 같고, 어제 한 16만 주 정도 들어왔는데 외국인들이, 그리고 오늘 10,000주 정도 나가고 있죠. 그래서 뭐 외인들이 만약에 여기서 계속해서 잡아 들어온다면 어차피 얘네들은 쭉 단타로 쭉 사다가 한번 튀면은 다 팔고 나가는 그런 이제 수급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뭐 부여하기가 좀 힘들 듯 합니다. 그래도 외인들이 들어와 준다면 역시나 얘네들도 반등에 대한 부분들을 기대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낙폭 과대입니다. 너무나도 많이 하락을 했고, 특히나 한두 달 정도 동안에 제대로 된 반등 없이 빠졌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미 FDA의 승인이 나왔을 때 최근 한 달 반 정도 떨어졌던 부분들을 강하게 회복해주는 그런 이제 양봉 하나 정도는 생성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다음 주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진원생명과학은 이슈가 생길 때마다 계속해서 리뷰 영상 남겨드리고 있으니까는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게 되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댓글로서 실시간 국내 시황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요. 댓글 리딩은 아침 7시 35분에 시작이 되었고요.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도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밤에 있었던 미 증시에 대한 상승 또는 하락에 대한 이유도 댓글로서 이렇게 시황에 대한 부분들을 다 적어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9시가 되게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옵니다. 9시 무료 추천 종목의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그 다음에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되고요. 보편적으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가 매일 아침 9시에 무료 추천 종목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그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댓글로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하락하게 되면 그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도 장중에 댓글로서 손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리딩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